안녕하세요. 지케이싱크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지면도 지케이싱크 차트 보시면 업비트 상장 이후 주가 눌러주고 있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우선 제가 지금 자리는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는 개미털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지금 이 지케이싱크가 초대형 호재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조만간 크게 폭발할 거라서 오히려 지금은 저가 매수 기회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는 초대형 호재가 무엇이며 앞으로 언제부터 주가 상승이 이어지며 어디까지 올라갈지 계속해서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전체 물량의 약 21%를 재단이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재단의 지갑주소 들어가 보시면요, 최근에 계속해서 이 물량들을 거래소로 옮기는 작업이 포착이 되었는데요. 자, 지금 빠르게 옮기고 있어요. 가장 최근엔 4분 전이고 이 속도가 빨라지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동시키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바로 매도하기 위해서예요. 지금 대규모 lockup 해제 이벤트가 코앞으로 다가오면서 조만간 이 물량들을 싹 다 정리할 거라 보고 있고요. 옮겨놓은 물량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순히 뭐 몇만 개를 넘어서 몇십만 개 이상으로 이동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지케이싱크의 재단 지갑 주소 보시면은요, 300만 개 물량 보유하고 있는 것이 확인이 되고 있는데, 이 중에 절반이 이번에 lockup 물량으로 쏟아져 나올 거예요. 지금 지케이싱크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상장 이후 주가가 고점 대비 많이 빠졌다 보니까 지금 자리에서 매도하지 않고요. 여기서 주가를 최대한 올린 다음에 던질 겁니다. 던지는 즉시 주가는 바로 폭락할 거기 때문에 반드시 lockup 해제 일정을 맞춰서 재단 목표가에는 매도를 하셔야지 안정적으로 수익을 보실 수가 있으세요. 자, 그래서 지케이싱크 lockup 해제 일정과 재단 목표가 제가 알고 있고, 이 정보를 모르시는 분들께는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만 영상에서 공개하기 어려운 게, 제가 이 정보를 영상에서 공개해버리면 채널 삭제 위험이 될 수 있습니다. 극비 정보이다 보니까 제가 따로 개인 번호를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5830-5107로 문자로 GK싱크라고 남기시면 제가 바로 그 즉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정보는 100% 무료로 선착순 50분에게 공개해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도움 요청하셔서 대응하시면 되시고요. 특히 제일 중요한 건 제가 알려드리는 재단 목표가에는 무조건 매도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 이유는요. 자, 보통 lockup 기간 동안에 주가가 이런 식으로 크게 펌핑이 나오는데요. 예를 들어 바운스 토큰도 지난 lockup 기간 동안 일주일 만에 무려 900%가 넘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재단은 최대한 lockup 이후 비싼 가격에서 매도하기 위해 lockup 기간 동안 주가를 크게 올리고 보통 평균적으로 1000% 내외로 상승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근데 보시면 lockup 이후에 주가 크게 폭락을 했죠. 자, lockup 이후로 재단이 물량을 더 이상 들고 있을 이유가 없기 때문에 바로 그 즉시 물량을 던지고, 던지는 순간 주가는 바로 이런 식으로 빠져버립니다.
그래서 lockup 기간 동안에 주가를 아무리 많이 올랐더라도 이게 lockup일이 지나는 순간 언제 폭락할지 모르기 때문에 반드시 lockup 일정에 맞춰서 재단 목표가에는 매도를 하셔야지 안정적으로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지케이싱크 정리를 하자면 조만간 lockup 해제 일정이 꼬박꼬박 다가오면서 주가 펌핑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재단 도전에 저점 잡아드릴 거고요. 당연히 lockup 해제 일정과 재단 목표가까지 싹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정보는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5830-5107로 문자로 GK싱크라고 남기시면 바로 그 즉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보는 100% 무료로 선착순 50분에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빠르게 도움 요청하셔서 대응 잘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에서 엄청난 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소액을 투자해서 단기간 큰 수익을 내는 코인 신흥 부자들이 탄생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시바이누를 단돈 900만 원을 투자해서 400일 만에 7조 원이 된 거부가 나타났고요. 400만 원치를 투자해서 1년 만에 2조 8천억 원이 만들어지고 오징어 게임 암호화폐는 등장하자마자 24시간 만에 2400% 넘게 폭등하는 등 지금 이런 식으로 신흥 부자들이 탄생하는 코인 시장은 기회의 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모든 코인들이 다 기회는 아닙니다. 이미 오를 대로 오른 코인들은 이미 다 끝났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아직 시작도 하지 않은 코인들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데, 자, 그럼 그런 알짜배기 코인들을 어떻게 여러분들이 선점할 수 있는지 제가 그 방법을 좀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자, 우선 알짜배기 코인들을 아는 방법 첫 번째는 먼저 상장 예정이 되어 있는 코인을 보셔야 됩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이 종목은요, 코인베이스나 아니면 BX 등 다양한 거래소들에 상장은 되어 있지만 아직 국내와 OKX, 바이낸스에는 상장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코인은요, 상장이 되면 될수록 이 희소성이 떨어지면서 그 상승의 폭이 떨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상장이 많이 예정이 되어 있는 종목을 미리 지금부터 선점을 하신다면 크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오늘 알려드릴 이 종목, 세력 매집 물량이 어마무시하게 들어왔는데요. 자, 지난 3년 동안 세력들이 매집한 물량이 무려 10조 원에 달하고요. 계속해서 지금도 주가가 해모하는 와중에 세력들은 바닥에서 물량을 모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세력 물량이 많이 들어온 만큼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 최소 5000% 이상 단기 폭등이 이미 확정이 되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시가총액이 가벼운 종목을 고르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저스트코인은 시가총액이 1,000억 원 미만인데요. 이 종목의 세력 매집이 포착이 되자마자 한 달 만에 500%가 넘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시가총액이 가벼운 종목들을 단기간 주가가 급등하는 현상을 보이고요. 오늘 알려드릴 종목도 시가총액이 가볍기 때문에 한번 쏘기 시작하면 미친 듯한 상승을 만들어낼 종목입니다. 그래서 코인 시장을 신흥부자가 탄생하는 기회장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이 종목을 빠르게 선점하신다면 여러분들도 그 기회를 잡으시는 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이 종목 정리를 하자면 국내뿐만이 아니라 바이낸스 OKX까지도 상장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상장할 때마다 큰 폭등을 만들어낼 거고요. 체력 매집 물량이 무려 3년 동안 10조 원이나 들어온 상황이기 때문에 당장 다음 주에 주가가 올라가도 이상하지가 않습니다. 게다가 시가총액이 가벼운 종목이다 보니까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 정말 가볍게 날아갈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은요, 제가 어렵게 찾은 만큼 여러분들께 책임지고 알려드리기 위해서 따로 개인 번호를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010-5830-5107로 문자로 기회라고 남기시면 제가 이 종목의 이름과 그리고 저점 잡아드리면서 최종 목표가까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만나셨다라는 것 자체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는 거고, 이 기회를 잡고 안 잡고는 여러분들의 몫에 달려있지만 제가 확실하게 말씀해 드릴 수 있는 건 절대 손실 보지 않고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해드릴 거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제 개인 번호 010-5830-5107로 문자로 기회라고 남기시면 종목 이름과 저점 그리고 목표가 깔끔하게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와 계속해서 소통을 하면서 이 급등주 정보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100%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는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하는 이 소통방에 입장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이름 받는 것과 그리고 소통방 함께 하시는 건 전부 다 100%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무료로 도움 받는 대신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정보 공유 받으셔서 큰 수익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